아이폰 128GB 쓰는 분들 계십니까? 용량 압박 상당하시죠? 비자발적으로 iCloud Plus를 구독했거나 다음 폰은 무조건 256기가 이상이라고 다짐하며 중고 처리 각을 보고 계신가요? 안타깝지만 256기가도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용량의 자유를 달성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저 역시 iCloud Plus 200기가 구독하고 있었거든요. 저만의 용량 관리 프로세스를 깨우치기 전까지는 말이죠. 지금은 iCloud Plus 해지하고 매달 애플에 세금처럼 내던 구독료 청산했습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내 폰의 용량 상태가 어떤지 자가 진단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설정에 들어가셔서 일반 아이폰 저장 공간에 들어가 보시면 제일 상단에 내 아이폰 용량 점유율이 보이죠? 저는 사진 용량이 절반 이상이네요. 사진 정리 방법은 중요하니까 조금 이따가 상세히 다룰게요. 자, 밑으로 내려가 보면 여기 다운로드된 앱들과 용량까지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좀 더 밑으로 내려가 보면 여기 모두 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모두 보기 클릭. 자, 모두 보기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된 앱들과 용량 크기 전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안 쓰는 앱들은 모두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언제 깔았는지 기억도 안 나는 앱들 전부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틱톡을 안 쓰니까 삭제하고 싶다? 들어가서 앱 정리하기를 누르고 그리고 앱 삭제를 누르면은 삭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시스템 데이터나 기타 용량이 많다면 사파리, 카카오톡, 메시지 앱 이 세 가지만 정리해줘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사파리, 웹사이트 데이터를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기가나 있네요. 모든 데이터 삭제, 지금 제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서 메시지를 들어가시면은 가장 큰 용량의 대화, 편집, 여기서 이제 안 쓰는 대화방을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정 앱 첫 화면으로 가서 메시지에 들어가 보시면 아래쪽에 메시지 유지 항목이 계속으로 되어 있을 텐데 이 부분을 1년이나 30일로 변경해두면 해당 기간이 지난 메시지를 자동으로 삭제해줘서 좀 더 수월하게 용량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은 앱을 실행시켜서 설정, 하단으로 내려가셔서 앱 관리, 저장공간 관리를 누르시면 캐시 데이터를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을 모두 삭제해도 좋지만 모두 삭제할 경우에는 모든 대화방에 있는 캐시 데이터들이 삭제되는 거라서 개인적으로는 쓰지 않는 오래된 이런 단톡방 같은 것들의 캐시 데이터를 삭제해 주시면 용량 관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종종 귀찮아서 아이튠즈에 백업해놓고 모든 컨텐츠 및 설정 지우기를 하는 분들도 있는데 확실하긴 하지만 다소 과격한 방법이라 이 영상에서는 스킵하겠습니다. 이제 사진, 동영상 정리를 할 건데, 자, 간단합니다. PC 또는 외장하드에 사진이나 영상 원본 파일을 백업해두고 아이폰에서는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제가 갤럭시폰 쓸 때 하던 프로세스인데 아이폰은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 잘만 되더라고요. USB Type-C 모델뿐만 아니라 라이트닝 포트 모델도 다 됩니다. 자, 아이폰 케이블로 PC에 연결하면 실례함 팝업이 뜨는데 실례함 눌러주세요. 팝업이 안 뜨면 시 케이블 문제일 확률이 농후하니까 정품 또는 MFI 인증 케이블을 권유드립니다. 윈도우 검색창에 사진 앱을 검색해서 들어가면 우상단에 가져오기를 클릭해서 아이폰에 저장된 사진, 영상을 불러옵니다. 이 과정에서 시간이 꽤 걸릴 수 있으니까 여유가 있을 때 하면 좋습니다. 불러왔으면 백업할 항목을 선택, 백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이 방법뿐만 아니라 윈도우의 내 PC를 검색, 여기에 들어가서 한 번 더 들어가면 월 단위로 정리가 된 폴더들이 있는데 여기서 백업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 PC에서 해당 경로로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안 뜬다면 케이블 연결 상태를 확인하고 몇 분 정도 기다리시면 정상 동작할 겁니다. 라이트닝 케이블은 USB 2.0 기반이라 그런지 인식 속도가 좀 느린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맥북이 있으시다면 맥북을 통해서 사진 백업이 가능합니다. 소용량 사진 백업은 에어드랍으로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용량이 140GB나 된다면 에어드랍의 오류로 도중에 튕기거나 제대로 복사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PC와 마찬가지로 아이폰에 맥북을 연결하고 이미지 캡처 앱을 열면 백업 진행이 가능합니다. 저는 추가적으로 외장 SSD를 연결해서 여기에 중요한 사진들을 백업해 두겠습니다. 좌측 기기에서 본인 아이폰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미지 캡처에서 사진을 탐색합니다. 탐색이 끝나면 하단에서 백업받을 위치 경로를 선택하고 저는 모두 다운로드 할 거라 전체 선택해 줄게요. 다운로드를 누르면 백업이 됩니다. 그리고 맥북의 사진 앱을 통해서도 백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PC, 맥북 이런 거 없이 아이폰에 직접 저장 장치를 연결해서 백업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USB Type-C 모델은 그냥 외장 SSD나 USB 연결해서 하시면 되고, 라이트닝 8핀 모델은 이런 OTG 기능이 있는 SD카드 리더기에 연결하면 아이폰에서 다이렉트로 조작해서 백업이 가능합니다. 백업할 사진 선택하고 공유 버튼, 파일에 저장을 누르면 파일 앱이 열리는데 취소 뜰 때까지 뒤로 가기. 여기 Untitled가 제 SD카드입니다. 들어가서 저장 누르면 SD카드에 선택한 사진이 백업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사진도 잘 열리고 동영상도 이렇게 재생이 잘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유 앨범을 만들어서 그곳에 저장해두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진 앱으로 들어가서 좌상단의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새로운 공유 앨범을 누르면 상단에 iCloud라고 뜰 겁니다. 네, 맞습니다. iCloud에 사진과 비디오를 보관하는 방법인데 이게 실제 사용 중인 iCloud 저장 공간 제한에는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꽤 좋더라고요. 이름을 짓고 다음을 누르고 생성을 누르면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진 앨범에 들어가서 장기 보관할 사진을 선택해 주시고 클릭해서 앨범에 추가해 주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원래 선택되어 있는 원본 사진을 삭제하면 그만큼 저장 공간 확보가 가능하죠. 대신에 무료인 기능이라서 이런 제약들이 있긴 합니다. 가장 치명적인 게 해상도가 줄어든다는 건데 사실상 공짜로 무한대의 용량을 제공받을 수 있으니까 화질에 큰 신경을 안 쓰시는 분이라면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iCloud Plus나 구글 포토 같은 웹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건 스킵할게요. 가장 쉽고 간단하지만 매달 구독료가 발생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는 웹 클라우드의 동기화 방식보다는 이런 식의 원본 백업 방식을 선호해서 저와 같은 분들이라면 영상 보면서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